지장보살의 원력, 구독은 보시입니다. 지장보살은 지옥이 텅 빌 때까지 모든 중생을 구원하겠다고 서원하신 분이다. 그 원력은 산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으며 끝없는 자비로 세상을 두루 감싸신다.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이가 있다면 지장보살은 그 발 아래 등불이 되어 두려움 없이 앞으로 나아가게 하신다. 비록 길이 멀고 고통이 깊어도 보살님의 서원은 한순간도 흔들림이 없다. 오늘 그 원력을 마음에 새기며 작은 선행이라도 멈추지 않고 실천해야 한다. 그 길이 곧 지장보살을 따르는 길이기 때문이다.